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오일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오후 한 시를 넘겼습니다. 지난 주말 이재명 대통령은 기자회견을 통해서 많은 말을 쏟아냈는데, 첫째로 한미 통상협상에 대해서는 별 말이 없었습니다. 다 잘 된 것처럼 얘기했지만은 이게 하나도 진행된 게 없습니다. 어제 새벽에 마지막까지 워싱턴에 머물고 있던 통상장관이 귀국하면서 고개를 숙인 채 협상에 타결된 것이 없다, 이렇게 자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이 점에 있어서 외교력의 부재, 국민을 기만 행위를 계속하고 있고, 이게 일반 관세 이십오 퍼센트, 특별 품목의 철강재는 오십 퍼센트 관세가 지금 지속되고 있는 한 한국 경제에는 중대한 위기가 오는데, 이게 태평한 얘기를 하고 있다 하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둘째로는 원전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허위 진술을 했습니다. 기자회견장을 통해 가지고 어떤 얘기를 했느냐, 원전을 공사를 해서 발전까지 이르는 기간이 십오 년 이상 걸린다. 지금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를 맞이해 가지고 전력 수요가 급증하는데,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풍력과 태양광에 있는 자연에너지 창출이 일, 이 년 안에 어떤 목표치에 달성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우선해야 된다. 그러니까 원전의 이 개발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는 줄이거나 안 하겠다는 취지로 말한 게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로는 대통령은 선출된 권력이다. 민주당 국회의원도 선출된 권력이다. 따라서 선출된 권력이 선출되지 않는 사법부에 대해서 그 사법부의 구성, 구조, 법관의 임명, 자격 등에 대해서 선출된 권력이 국민의 의사를 받들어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 이런 발언을 했는데, 이 부분은 만일 그대로 시행을 한다면 대통령은 명백한 탄핵감이 되는 것이고, 이런 언동 자체도 탄핵 사유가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원전과 관련하여 에이아이 시대의 전력 수요가 급증한 것에 대비해서 풍력과 태양광이 대체로 일, 이 년이면 가동, 추가 가동이 가능하니까 이걸로 충분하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살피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원전을, 어, 생산 공장을 완공하는데 십오 년 이상 걸린다는 것은 명백한 허위입니다. 지금 이십사 기의 원전이 우리나라에서 가동되거나 일부 중단되고 있는데, 그것이 준공기간이 평균 칠 년 팔 개월, 그러니까 이 대통령이 말한 십오 년의 절반밖에 안 되고, 그 중에 최근에 시간, 최근에 가까울수록 개발 기술이 발달되기 때문에 그 중에는 육 년 이내에 준공된 것도 있고 칠 년 이내에 준공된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준공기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 그런데 십오 년이 걸리기 때문에 대체 에너지원으로 풍력과 태양광이다. 우리나라는 이 기후, 기후 변동 여러 가지가 태양광이나 풍력에 절대적으로 의존할 수 없는 풍토라고 하는 건 이미 기후학자들도 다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년 임기의 대통령이 일, 이 년 안에 어떤 성과를 바라다 볼 수 있는, 그것도 불충분하고 불완전하고 오히려 발전 단가, 단가가 원자력보다도 더 비싼 풍력과 태양광에 의존해서 임기 중에 어떤 성과를 내겠다고 하는 요 좁은 소견을 가지고 미국이 앞으로 삼십오 년 동안에 삼백 기의 원전을 지금 짓겠다 하고, 여기에 한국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널려 있고, 독일, 영국, 구라파 여러 지역에서도 이게 원전을 폐기했다가 지금 속속 원전에 복귀하고 있는 이런 정황을 비추어 봤을 때 이재명 대통령은 자기 임기 중에 어떤 성과, 그것도 절대 성과가 오를 수 없는 태양광과 풍력에 의존하겠다고 하는 것은 국가의 먼 장래를 바라다 볼 때 이건 발전 에너지 정책에 있어서 중대한 실책을 범할 수밖에 없다. 저는 팔십칠 년 육이구 체제 이후에 지금 삼십여 년 동안에 아홉 번째 대통령을 우리가 선출해냈는데, 전체적으로 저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오 년짜리 대통령이 이렇게 등장하면 바로 앞에 대통령, 심하게 말하면 죽이기에 골몰하는 거예요. 원수 갚듯이. 그러니까 앞에 대통령의 한 긍정적인 업적도 막 분쇄하고 이게 구렁텅이로 빠뜨려 버리고, 그래서 새로운 것이라고 또 내놓고, 그러니까 푸닥거리를 하다 보면 오 년은 금세 가버리고, 그럼 또 다음 대통령이 이걸 또 때려잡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 취임한 지 백 날이 조금 넘었습니다만은 지금 완전히 복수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건 함재봉 교수가 방대한 정치 역사 철학책에서 말했듯이 정권 교체라고 하는 것이 좋은 의미의 정의로운 것의 연장이 아니고 복수전이다. 특히 대한민국에서 이게 아주 현저하다. 그러니까 오 년 임기니까 장기 발전 계획이라는 건 전혀 생각할 수가 없다.
중기 오 년 이내의 계획. 그러니까 이재명은 기껏해가 일, 이 년짜리 풍력과 태양광 발전에 어떤 공덕을 남기겠다. 그 터무니없는 얘기인데도 그거라도 해서 공덕을 남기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우리 헌법체제의 근본에 대해서 제가 회의를 가질 수 없고, 그러니까 이건 국민 전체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중차대한 문제인데, 자간 지금 이재명 정권 들어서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일, 일 복수전, 세계특검, 이게 다 위헌 요소를 안고 있는데, 세계특검의 주 피의자는 윤석열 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부인 둘이지. 그걸 갖다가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에 나누어 가지고 그것도 다시 법을 개정해 가지고 검사 수를 늘리겠다. 기왕의 검사도 지금 백 명 이상이 동원돼 가지고 원대 복귀하겠다. 일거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증원하고 예산도 늘리고, 그럼 뭘 하고 있느냐? 그거 갈라먹고 있지요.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일을 자꾸 벌리다 보니까 교회에 대한 무차별 압수수색을 해서 국제적으로 이게 비난을 받고 있고, 이게 대한민국 국가 위신을 떨어뜨리는 이런 일들을 지금 계속하고 있다. 그게 원전 정책도 이처럼 난맥상을 보이고 있다. 이걸 어찌 해야 되느냐 도대체. 다음으로 나는 선출된 권력이다. 나는 나 대통령 이재명은 국민이 뽑았다. 그리고 민주당 국회의원, 물론 뭐 국민의힘당도 포함되겠지만 민주당 국회의원, 절대 다수를 차지한 민주당 국회의원도 국민이 뽑았다. 국민이 뽑은 우리가 국민이 뽑지 않은 대법원장, 대법관, 그리고 법원 조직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대로 이런저런 것을 바꿀 수 있다. 특별법원을 만들 수 있고 특별판사를 임명할 수도 있다. 그게 뭐가 잘못된 일이냐? 아주 배짱 좋게 그냥 내 배꼽야 하고 그냥 배꼽을 들이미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고, 그러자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말하기를 대법원장 사퇴하라. 이게 법원이 무슨 꼴이냐? 이게 이제 발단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 대해서 내란 특검이 구속영장 청구한 것에 대해서 지방법원에서 영장을 기각한 데서 비롯돼 가지고 이거 판사를 길들여야 되겠다. 이런 판사를 두어서는 안 되겠다 해서 이, 이 논의가 출발된 건데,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드디어 대법원장을 사퇴하라. 그랬더니 제가 여기 오기 직전에 대통령 비서실의 대변인이 말하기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민의 뜻이 어떤 것인지를 대법원장은 살펴보고 그 뜻대로 해야 될 것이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도 조희대 대법원장 지금 사퇴하라는 겁니다. 대통령실에서 그렇게 나온 것은 대통령의 뜻이지요. 그러니까 추미애 법사위원장하고 말을 딱 맞춘 겁니다. 그 법원을 이와 같이 이제 궁지로 모는 이런 사태에 이르렀다. 자, 좀 번거롭지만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 설명이 충분할는지, 이걸 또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이게 확실하게 딱 머리에 꽂히는 이해가 될 수 있는 것인지 좀 망설입니다만은 제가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이 대통령은 자기가 국민으로부터 선출됐으니까 선출된 권력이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국회의원도 선출된 권력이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그 선출된 권력은 어디서부터 출발한 겁니까? 어디에서 출발한 겁니까? 헌법에 근거해서 선출된 것입니다. 헌법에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대통령 뽑고, 그리고 대통령의 권리 의무를 규정하고, 국회의원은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뽑고 그 권리 의무가 규정되어 있고, 그 헌법에, 그 헌법에 대통령, 국회의원과 병렬적으로 법원은, 법원은 법관으로 구성되어 있고, 법원은 일반 법원과 군사법원 두 가지만 있고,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직무를 행한다. 요 헌법 규정, 법관의 의무 규정이 이렇게 규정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법관은 투표로만 결정 안 됐다 뿐이지 헌법에, 헌법의 명령으로 법원의 조직, 목적, 활동 이게 딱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국, 국회의원, 대통령, 법원도 이게 다 헌법의 탄생에서 탄생된 것인데, 이 헌법은 그러면 쉬운 말로 누가 만들었느냐? 누가? 대통령이 만들었냐? 국회의원이 만들었냐? 대법원이 만들었냐? 아니죠. 국민이 만들었어. 시청자 여러분과 제가 속하고 있는 헌법상 제일 기관 누누이 말하는 국민이 헌법을 만들었어. 이걸 이제 헌법적 용어로는 헌법 제정 권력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헌법 제정 권력이 대통령에게 있고 국회의원에게 있다면 그 제정 권력을 휘두르 갖고 법원이고 뭐고 마음대로 할 수 있겠지만은 그게 국민이다. 이게. 국민이 헌법을 제정했다. 국민의 결단이라고 헌법적으로 얘기합니다. 국민의 결단으로 대한민국 헌법이 제정됐다. 그래야 일 조에 어떻게 규정되어 있냐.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이 조의 이 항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 국민이 대통령 권력에 대한 의무, 책임, 법원에 대한 의무, 책임, 국회에 대한 의무, 책임을 병렬적으로 규정되어 있다. 그러면 국민이 그 헌법을 제정하면서 백삼십 개 조문을 딱 만들어 요대로 하라고 돼 있다. 거기에 어느 조항이 대통령과 국회의원이 법원을 마음대로 주무르 수 있다 하는 조항이 어디에 있느냐 이게. 그러니까 이 말은 헌법 파괴하는 말이고, 만일 끝내 그러한 법원의 헌법상 규정되어 있는 법원과 별도의 특별 법원을 만들고 특별 판사를 만들어 가지고 내란 특검 같은 특수한 사건을 맡긴다 이러면 그건 명백한 헌법 위반 행위니까 그 단계에 이르면 나는 대통령이 탄핵 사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는 행위가 명백하다.
제가 요 정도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혹시 이해하시, 이해하시기 충분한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반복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헌법은 국민이 만들었다. 국민이 만들어가 대통령과 국회의원, 법원에 대한 책임과 의무를 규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병렬적으로 같다. 그런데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 법이라고 하는 일을 만들어 가지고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사법부, 사법부와 법관에 관한 조직과 규정을 마음대로 바꾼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건 헌법 파괴행위고, 끝내 이러면 대통령은 이걸 걸어가 탄핵해야 된다. 어쩌면 제가 여기 오기 전에도 몇몇 헌법학자하고 대화를 한 일이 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이게 탄핵 결의를 당해가 결국은 헌법재판소에서 부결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그때 총선거를 앞두고 내가 할 수만 있다면, 내가 할 수만 있다면 내가 속한 정당의 후보가 많이 당선됐으면 좋겠다. 그때 저도 이걸 걸어가지고 탄핵한다는 좀 무리라고 생각했는데, 일단 이걸 걸어가지고 헌법재판소가 그 취지가 헌법에 위반된다고 하는 것까지는 인정을 했으나 그것이 구체적으로 국사의 혼란을 일으킬 만한 수준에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기각한다는 이런 탄핵 판결이 헌법재판소에 내려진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자회견을 통해서 공개적으로 나는 선출된 사람이니까 법원을 마음대로 조직을 변경할 수 있다. 이건 명백한 삼권 분립을 훼손하고 헌법을 위반한 행위니까 요 언동만으로도 탄핵 사유가 된다 라고 하는 견해를 제 주변에서는 많이 갖고 있는데, 저도 될 수 있다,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지금 선출된 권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저런 행태와 한미통상협상에 대해서 완전히 손을 놓고 있고 무능한 모습을 보이고 그렇게 한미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는 저 이재명, 저런 정권을 상대로 국민인 우리가 나라의 주인이니까 우리가 나서서 이걸 바로잡아야 하지요. 그러나 우리 전체가 어느 순간에 한 가지 행동 통일을 위해서 행동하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면 국민이 뽑은 국회의원 가운데 이 일을 해야 할 세력, 이 정권의 잘못을 바로잡고 해야 할 세력이 어디냐? 백칠 명의 국회의원, 국민의힘당 의원들입니다. 국민의힘당 의원들에 대해서 제가 결론적으로 한마디만 오늘 하겠습니다. 싸워야 되는데 그대들은 지금 뭐 오늘 아침에도 어 당 대표가 무슨 무슨 얘기를 하고 그랬는데, 싸우는 시늉만 하지 마라 이 사람들아. 싸우는 시늉만 하지 마라 이 사람들아.
나같이 나이가 들고 과거에 국록을 먹었던 내 주변에 우리 동료 선후배들이 많아요. 오죽 답답하면 토요일 광화문 광장의 집회에 모이겠느냐 이 말이야. 국민의힘당 자네들 말이야. 싸우는 시늉만 제발 좀 하지 마라. 시늉만 할 것 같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라 차라리. 가만히 있기가 민망하면 세비라도 반환해라. 세비라도. 의원직 사퇴는 못할 테니까. 거듭해서 말씀드립니다. 싸우는 시늉하지 마라. 국민의 분노를 조직하라. 이 엄청난 분노 아니냐 이 말이야. 국민은 다 알아요. 다 아는데 다 아는 소리를 너희들은 시늉만 내고 있다. 다 아는 소리를 뭉쳐갖고 나가야 된다. 싸우라. 시늉은 하지 마라.